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짜잔! 오늘 책 한 권 가져왔습니다. 예, 김기사의 e쉬운 전기라고 현직에 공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 쓰신 책입니다. 이 책을 만드신 김기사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이시고요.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소망 김기사란 아이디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굉장히 퀄리티 있는 내용으로 이렇게 글을 많이 올려주신 분이시거든요. 어, 그런데 이번에 책을 내셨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제 채널 구독자분이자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회원님이 책을 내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아, 진짜 정리 잘 해놨다, 이걸 느꼈어요. 저도 서점 가면은 전기 기본 서적 같은 것도 많이 보거든요. 그림으로 설명해 놓은 책이나 뭐 전력, 송배전, 아니면은 뭐 전기기기, 전동기, 변압기 이런 책을 좀 있으면 보고 나와요. 저는 그림이 좀 많은 게 좋더라고요. 이해도 잘 되고. 이 김기사님이 쓰신 김기사의 e쉬운 전기가 그림이 많아요. 그리고 올 컬러입니다. 다 컬러예요. 예. 그림이 이런, 이런 거예요. 이게 코로나 현상인데 어, 이런 걸 어디서 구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제가 좀 놀랬던 게 전동기 파트랑 변압기 파트를 쉽게 설명을 잘 해놓으셨어요. 워낙에 전동기 같은 게 그 안에를 볼 수 없어서 좀 이해하기가 힘든 면이 좀 많거든요. 이런 그림, 동기 전동기나 뭐 이런 그림이나 뭐 이게 뭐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유도 전동기, 그리고 유도 전동기 내부 모습, 아 진짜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직류 전동기 구조, 그리고 이런 거 정류자 브러쉬의 구조, 이런 거 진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이제 글도 이해하기 쉽게 써주셔가지고 그냥 쑥쑥쑥쑥쑥 잘 읽히더라고요, 글도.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수변전실 관련된 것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공사에 달려, 관련된 공구 같은 거 있잖아요. 공구. 이런 거는 저는 좀 친숙하지요. 저 주말에 일 나갈 때 이런 거 사용하니까 좀 친숙해요. 어, 근데 이런 것도 참 설명을 잘 해놓으셨어요. 케이블에 관한 거, 차단기, 콘센트, 뭐 스위치 등등 해서 진짜 엄청나게 많은 자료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제가 본 기본 서적 중에 제일 정리도 잘 돼 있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을 선택하셔서 쓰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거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책이 전기를 발전하는 데부터 해서 송전, 배전, 우리가 쓰는 수용가까지 오는 데 그런 내용도 다 실려 있고요. 수변전실에서 우리가 전기를 사용하는 데까지의 모든 내용이, 기본적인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 서적이지만 그렇게 수준도 낮지 않습니다. 전기 자격증 공부하시면서 필요한 그런 내용들도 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전기 관련 일을 하시면서 난 기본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러신 분들, 그리고 전기 관련 자격증 준비하시면서 호기심이 많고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 권장 드리겠습니다. 김기사의 이 쉬운 전기. 그리고 김기사님이 제 네이버 카페 전취모 회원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이 저희 전취모 회원들한테 요번에 출판 기념으로 다섯 권을 쏘신답니다. 다섯 권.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책이 정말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제 영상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무작위로 다섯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김기사의 이 쉬운 전기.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하는 이벤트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